박서진의 등장으로 현역 가왕 시청률 폭발. 팬들 열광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 박서진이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흔들며 현역 가왕에 깜짝 등장했다. 그동안 미스터 트롯에서의 압도적인 실력과 독보적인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은 박서진이지만 이번 출연 소식은 그의 팬들뿐 아니라 음악계를 흔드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떠오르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 박서진의 등장에 대한 기대와 열광이 폭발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우선 박서진은 트로트의 새 얼굴로 자리 잡으며 그동안 무수한 히트곡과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여왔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는 감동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다. 특히 장구를 결합한 독특한 퍼포먼스는 트로트의 전통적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해냈으며 이는 그가 음악계를 넘나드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박서진이 이번 현역 가왕에 등장한 것만으로도 이미 프로그램의 흥행은 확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박서진이 예고 없이 현역 가왕에 출연하게 된 배경에는 그의 음악적 도전에 대한 열망이 숨겨져 있다고 한다. 박서진은 그간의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초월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왔다. 트로트의 테두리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흡수하고 이를 자신만의 색깔로 재창조하려는 그의 시도는 현역 가왕에서도 잘 드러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가 이번 무대에서도 어떤 파격적인 스타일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를 숨기지 못하고 있다. 박서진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을 열광하게 만든다. 그의 등장과 함께 현역 가왕의 시청률은 그야말로 폭발적 상승을 기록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 넘치는 예술가라는 이미지 덕분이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감정과 진심 어린 소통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이는 팬들이 그를 더욱 열렬히 지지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이다. 현역 가왕에 출연한 박서진은 이번 시즌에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만났고 팬들은 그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다시 한번 입증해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박서진의 존재감은 더욱 빛나며 그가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이 이어지고 있다. 박서진의 출연 소식에 프로그램의 다른 참가자들 또한 긴장감을 느끼고 있다. 그동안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 활약하며 다져온 그의 입지는 단단하다. 이러한 그의 등장은 현역 가왕을 대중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 그의 팬덤은 이미 결집하여 박서진의 우승을 위해 응원에 나서고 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치솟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현역 가왕에서 보여줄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예술적 퍼포먼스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자신의 팬들에게 한결같은 애정을 가지고 무대를 준비하며 이를 통해 진정성과 열정이 담긴 공연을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또 다른 감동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그의 무대 하나하나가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이번 출연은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이다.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서는 그의 행보는 대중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가 선보이는 새로운 시도는 음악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다. 박서진의 등장은 현역 가왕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적 진정성을 보여주는 장으로 자리잡는 데 기여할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놓지 않고 있다. 이번 시즌에서 박서진이 우승을 차지한다면 이는 그의 커리어의 또 하나의 굵직한 성과로 남게 될 것이다. 또한 그가 우승함으로써 트로트 음악의 진정성과 매력을 대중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며 이를 통해 트로트의 인기는 한층 더 고조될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사 년 트로트의 젊은 황제라 불리는 박서진이 또 한 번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이번엔 그가 음악 경연 프로그램 현역 가왕에 출연하며 우승 후보 일 순위라는 수식어를 달고 무대에 섰다. 팬들은 물론 음악계 관계자들까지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과연 박서진이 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을까? 박서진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팬들은 큰 기대감에 휩싸였다. 그가 이미 트로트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서의 인기를 넘어서는 진정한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 박서진은 그동안 다양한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서 대중성과 예술성을 겸비한 무대를 선보이며 트로트 음악의 고정관념을 깨는 데 앞장섰다. 이번 현역 가왕 출연 역시 박서진의 끊임없는 음악적 탐구와 성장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결정이었다. 그의 무대는 팬들에게 매번 신선한 충격을 선사해왔다. 특히 그의 특기인 장구 연주는 트로트와 전통악기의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매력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독창성 덕분에 박서진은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된 스타일을 고수하며 무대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클 수밖에 없는 이유다. 박서진이 현역 가왕에 출연하면서 경쟁자들 사이의 긴장감도 한층 고조되었다. 많은 가수들이 각자의 색깔을 뽐내며 치열한 경합을 벌이고 있지만 박서진의 독보적인 퍼포먼스와 팬층은 그가 우승 후보 일 순위로 주목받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실제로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예술적 감동을 전달하는 작품과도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매회 그의 무대가 방송될 때마다 시청자들은 열광하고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으로 직결되었다. 팬들은 박서진의 현역 가왕 출연이 그저 한 번의 도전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는 계기가 되길 바라고 있다. 박서진은 자신만의 감성과 스타일을 통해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재해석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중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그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진심이다. 박서진의 무대에서는 항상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태도와 진정성이 느껴진다. 그는 팬들과 함께하는 무대를 소중히 여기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그의 이러한 성실한 모습은 음악을 대하는 그의 자세와 맞물려 팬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또한 박서진은 매 회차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접목시키며 무대를 꾸미고 있다. 현역 가왕에서 그가 선보인 무대는 이제까지와는 다른 색다른 시도와 창의력으로 가득 차 있다. 팬들은 그가 이번 프로그램에서 얼마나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일지 궁금해하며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긴장감과 기대감이 커져만 가고 있다. 박서진의 무대는 늘 관객을 휘어잡는다. 강렬한 감정 표현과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현역 가왕 무대에서도 그의 진가가 유감없이 발휘되고 있으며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은 역시 박서진이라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그는 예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무대 매너와 친화력을 극대화하며 경쟁자들과의 차별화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다. 현역 가왕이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박서진의 출연은 이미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았다. 그가 끝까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다음 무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이 최고조에 이르고 있다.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은 현재 진행형이다. 그는 트로트를 넘어서 대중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으며 그의 도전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닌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도전이 어떻게 결실을 맺을지 지켜보며 그의 승리를 기원하고 있다.